오늘 말씀 제목이 뜻밖의 호의인데요. 이 호의라는 말은 친절한 마음씨 또는 좋게 생각하여 주는 마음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제 생애 가운데 뜻밖의 호의를 받았던 경우 두 가지를 말씀을 드리면은요, 돈 없고 가난했던 신학교 시절에 부산에서 저와 함께 여섯 명의 사나이들이 서울로 이제 신학을 하러 올라왔는데요. 너무 어려서 잘 모르잖아요. 그래서 월세 사기를 당했어요. 그래서 <clears throat> 그 충격이 가시기도 전에 비가 부슬부슬 오는 날 짐을 집 밖으로 꺼내놓고 그 비를 맞으면서 아무런 대책이 없는 거예요. 근데 마침 어, 그 자리를 지나고 있던 큰 교회 장로님이 저에게 사정을 물어요. 그래서 우리는 신학생인데 이와 이와 같이 이렇게 되었다라고 하니, 세상에 교회에 기숙사가 있는데 당분간 거기서 머물라고 하시는 거예요. 가봤더니 저희들이 살고 있는 월세 비교도 안 되는 너무나도 좋은 이 층 침대가 있는 좋은 방이었습니다. 그곳에서 당분간 지내게 되었는데, 이것이 제가 서울로 올라와서 한 교회 장로님이 저희들에게, 아니 저에게 베풀어 주신 지금도 잊을 수 없는 뜻밖의 호의입니다. 정말 생명부지의 사람 아무도 모르고 전에도 만나본 경험이 없는데 이 장로님이 저희들에게 너무나도 따뜻한 사랑, 배려, 친절을 베풀어 주셔서 지금도 잊지 못하는 뜻밖의 호의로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의 사건 한 가지만 더 말씀을 드리면, 지지난주에 코로나 없이 잘 마무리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코로나 확진이 된 거예요. 저는 칠 일, 제 아내는 십 일 자가격리를 집에서 하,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clears throat> 우리 아내랑, 여보, 우리 집에 있는 냉장고 파먹고 살자고 이제 그렇게 어, 시간을 보내고 있는데, 세상에 저에게 장로님들, 권사님들, 안수 집사님들 막 연락이 막 오는 거예요. 목사님, 집 앞에 드실 만한 것 좀 두고 갔어요. 인터넷에서 주문을 했는데 그냥 끓여서 드시면 돼요. 어떤 분은 막 쿠폰 막 보내주시고 건강식품 주시고, 냉장고를 파먹고 산 게 아니고 냉장고를 채우면서 살다 왔습니다. 저는 우리 성도님들 코로나 확진 소식을 들으면 그냥 마음 다해서 기도하는 게 다거든요. 그런데 참 많은 성도님들이 친절을 베풀어 주시고 또 생각지도 않게 사랑을 베풀어 주셔서 지금도 잊지 못하고 있고 참 감사하고 감동하는 마음이 제 안에 있습니다. 여러분, 이와 같이 오늘 본문에 보면은요, 뜻밖의 호의를 경험한 요셉의 형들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또 지난주 이후로 생명의 본문이 많이 진행됐기 때문에 좀 스토리를 이야기 드리면 좀 길긴 하지만 좀 제가 차근차근 좀 안내를 드리면은요, 요셉이 애굽의 총리가 되고 난 이후에 바로의 꿈을 해석한 대로 풍년이 왔습니다. 그 풍년 기간에 칠 년 흉년을 대비해서 잘 준비하는 그 기간 안에 요셉은 온의 제사장 보디베라의 딸 아스낫과 결혼을 하게 되고요. 두 명의 아들을 낳습니다. 장남은 므낫세, 차남 에브라임인데요. <clears throat> 지난 새벽기도를 통해서 제가 은혜를 많이 받았는데 우리 나반수 목사님 말씀하신 대로 요셉은 아마도 장남을 낳고 난 이후에 지난 시간에 모든 괴로운 고통을 잊게 됨으로 장남의 이름을 므낫세로 지었을 텐데, 므낫세의 이름의 뜻은 잊어버림입니다. 그러니까 어, 장남을 낳고 나서 요셉 마음속에 그동안 마음속 깊은 곳에 자리매김하고 있었던 아픔 상처가 이제는 비로소 하나님의 은혜로 잊게 되었다라는 의미로 장남의 이름을 므낫세로 지었을 텐데요. 조금만 생각을 해보면, 여러분 내가 요셉이다라고 생각을 해보면, 여러분 요셉이 십칠 세에 우리나라 나이로 고등학교 일 학년 나이에 다른 사람도 아닌 그의 형들에 의해서 죽음의 위협을 받고 물이 없는 웅덩이에 빠져 있다가 애굽의 노예로 팔리게 되는데, 그 형들의 이야기를 가만히 예, 들어보면은요, 이때 당시에 요셉이 그의 형들을 향하여서요 애걸을 했답니다. 닭똥 같은 눈물을 흘리면서 나 이 어린 때에 젊을 때에 죽고 싶지 않아, 형 좀 살려줘, 간절한 마음으로 부탁을 했, 했을 거라고요. 그런데 그 형들이 무자비하게 그 요셉의 부탁을 무시하고 그냥 차가운 마음으로 애굽의 노예로 팔리게 되고, 고등학교 일 학년 나이에 부모님과 떨어져서 노예로 살게 되니 얼마나 그 고통스러운 나날을 보냈겠냐고요. 그러니까 그 마음속에 이 사건만 생각하면 마치 트라우마처럼 참 고통스러운 시간을 보냈을 텐데, 감사한 것은 요셉이 장자를 낳고, 장자를 낳고 난 이후에 그래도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섭리 안에서 진행된 일이므로 나는 하나님의 은혜로 이제는 과거의 아픔과 상처를 잊었다라는 의미로 므낫세라는 장자의 이름을 짓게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로 치유받은 그런 경험을 하게 되고요. 칠 년이 지나고 나서 칠 년 흉년이 왔는데, 이 칠 년 흉년이 애굽에만 임한 것이 아니거든요. 가나안 땅에도 임하게 되므로 요셉의 형들이 <laughs> 살고 있는 이 가나안 땅에도 동일하게 먹을 양식을 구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어, 야곱이 그래도 애굽에 내려가면 양식을 구할 수 있겠다라는 소식을 듣고 열 아들을 보내게 됩니다. 이때에 막내 <clears throat> 베냐민은 그들과 함께 보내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어, 사랑하는 아내 라헬을 통해서 낳은 요셉을 잃고 난 다음에 베냐민도 잃게 될까 봐 두려운 마음 때문에 베냐민은 두고요, 열 명의 자녀들만 애굽으로 보내서 양식을 구해오라 라고 보내게 됩니다. 여러분, 요셉은 형들을 보고 즉시로 알았지만 형들은 요셉을 보고 이미 어, 십삼 세부터 어, 아니, 십칠 세부터 이제 삼십 세 애굽 총리가 됐으니까 십삼 년, 그리고 풍년이 지났으니까 칠 년, 약 이십 년 전에 어, 요셉을 노예로 팔았기 때문에 요셉이 장성하고 난 다음에 어떠한 모습으로 성장한지 모른 거예요. 형들은 요셉을 요셉인지 알아보지 못했지만 요셉은 한 번에 아, 우리 형들이구나 라는 것을 알아보고 난 이후에 우리 형들과 아버지를 어떻게 이 애굽으로 모실 수 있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나서 지혜를 낸 것이, 아, 우리 형들을 정탐꾼으로 몰아야 되겠다. 그래서 어, 우리 가족들을 이곳으로 이끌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아니, 양식을 구하러 애굽에 내려왔는데 애굽의 총리가 자기들을 정탐꾼으로 내모는 거예요. 이게 마른 하늘에 날벼락을 맞은 것처럼 형들이 일제히 당황해 하지만 애굽의 총리가 그렇게 이야기를 하니 아무리 변명을 하고 설명을 해도 불가항력적인 거예요. 삼 일을 갇혀 있고 난 다음에 요셉이 그러면 너희 가운데 시몬을 내가 잡아둘 테니까 너희들이 양식을 가지고 가서 나중에 올 때 너희 동생을 데리고 와라, 이렇게 됩니다. 어쩔 수 없잖아요. 시몬을 두고 형들이 이제 양식을 구하여 아버지께로 가는 중에 여관에서 잠깐 쉬게 되었는데, 아니 짐보따리를 푸는 가운데 에이, 아니 양식을 사기 위해서 가지고 온 돈이 그대로 있는 거예요. 양식도 있고 돈도 있고. 여러분, 양식을 사러 돈을 지불했는데 돈이 자기 돈깨 아니 자기 짐꾸러미 안에 있는 거예요. 그러면 양식을 공짜로 어떻게 보면 사기쳐서 갖고 온 것이 되잖아요. 이 사건으로 인하여 야곱의 형들은 성경의 기록에 보니까는요, 그들이 혼이 나서 떨며 서로 돌아보며 하나님이 어찌하여 이런 일을 우리에게 행하셨는가 놀라게 되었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미 출발을 했으니까 어쩔 수 없이 이제 가나안 땅에 도착하게 되고, 예, 아버지에게 이와 같은 내용을 다 설명을 합니다. 그런데 아버지 입장에서는 막내를 보낼 수가 없는 거예요. 베냐민을 보낼 수가 없는 거예요. 그 또한 잃게 될까 봐. 그래서 한동안 보내지 않고 있었는데, 그러나 이 애굽 땅에, 가나안 땅에 임한 기근이 계속됨으로 결국은 각종 예물과 갑절의 돈 그리고 베냐민을 데리고 애굽으로 내려가서 양식을 구해오라 라고 요셉이, 아, 야곱이 보내게 됩니다. <clears throat> 내려가는 길에 형들이 두려워하는 마음이 있었을 거예요. 어, 내가 돈을 주고 양식을 사는데 그 돈이 그대로 나에게 있으니 야, 이것을 또 어떻게 설명하고 어떻게 변명할 수 있을까 많이 두려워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생각지도 않게 애굽에 도착을 했는데요. 애굽 총리가 자기들과 식사를 하자는 거예요. 그것도 자기 집에서. 이게 흔하지 않는 일이거든요. 자, 어, 결국은 시몬을 만나고 나서 이제 어, 애굽 총리의 집에서 애굽의 총리를 만나기 전에 있었던 이야기, 만나고 난 다음에 있었던 이야기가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안에 기록이 되어져 있는데요. 제가 이십오 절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거기서 음식을 먹겠다 함을 들었으므로 예물을 정돈하고 요셉이 정오에 오기를 기다리더니 라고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자, 이전의 사건을 좀 묶어서 설명을 드리면은요, 애굽 총리 집에 식사를 초대받아서 가게 되었는데 너무 이례적인 일이잖아요. 그래서 어, 총리의 청지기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돈을 주고 양식을 샀는데 집으로 돌아가는 여관에서 이 돈이 발견되었습니다. 우리도 이 돈이 어떻게 우리 자루 안에 있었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도 돈을 우리 자루에 넣은 자가 누구인지 알지 못합니다. 그래서 돈 그대로 갖고 왔을 뿐만 아니라 양식을 살 돈과 예물을 또 다시 가지고 왔습니다 라고 설명을 해요. 그랬더니 청지기가 이 형제들에게 안심하라, 두려워하지 말아라 라고 이야기를 해줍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형들 안에 두려움이, 걱정이 멈춰지지가 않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 형들이 <clears throat> 애굽 총리의 요청을 받았을 때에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이해를 했어요. 와, 애굽의 총리가 우리를 노예로 만들 것이고 우리 나귀도 사로잡아서 그의 것으로 만들 것이다 라고 오해, 착각을 하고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이 두려움이 너무 컸기 때문에 애굽 총리의 청지기의 말, 두려워하지 마라, 안심하지 말아라, 걱정하지 말아라 라는 말이 귀에 들어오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이십오 절에 보니까 예물을 정돈하고 요셉이 정오에 오기를 기다렸다라고 했을 때 예물을 정돈했다라는 말은요, 예물을 펼쳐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애굽의 총리가 왔을 때에 우리가 전에 가지고 갔던 이 돈, 또 새로 가지고 온 돈, 아버지가 주라고 어, 부탁한 각종 예물을 그 앞에 펼쳐놓은 거예요. 왜냐하면 애굽 총리가 왔을 때 이것을 딱 보자마자 오해가 풀릴 수 있도록.
그만큼 지금 이 형들에게는 두려운 마음이 있었다라는 겁니다. 근데 한 가지 의아스러운 것은, 아니 왜 애굽 총리가 우리를 자기 집으로 또 식사의 자리로 불렀을까? 자꾸 의아스러운 거예요. 여러분 오늘 본문에도 나와 있는데요. 애굽 사람들은 이방 나라 사람과 같이 먹으면 부정을 입기 때문에 같이 식사를 하지 않았다라고 삼십이 절에 정확하게 기록이 되어져 있잖아요. 애굽의 총리인데, 아, 이와 같은 문화가 있었던 것을 아는데 애굽 총리가 자기들을 자신의 집으로 부른 거예요. 그것도 애굽 총리가 타국에서 온 일개 평민과 같이 식사를 한다? 이건 너무나도 이례적인 일인데 왜 그렇지? 예, 아마 그런 생각을 갖게 되었을 것입니다. 그러면서 두려운 마음이 그 안에 가득하게 되었을 텐데, 오늘 본문의 흐름을 따라서 좀 가보면은요, 이십칠 절에 뜻밖의 질문을 받게 됩니다. 요셉이 그들의 안부를 물으며 이르되 너희 아버지 너희가 말하던 그 노인이 안녕하시냐? 아직도 생존해 계시느냐? 라고 묻게 됩니다. 아니 지금 요셉의 형들은 전에 양식을 사갔는데 그 돈이 자기들의 자루에 그들이 있게 되므로 이 부분을 어떻게 변명할 수 있을까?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좀 지혜롭게 대답할 수 있을까? 그것을 잔뜩 걱정하고 있는데요. 이와 같은 것은 단 한마디도 묻지 않고 애굽의 총리가 대뜸 그들의 안부를 묻는 거예요. 어떻게 잘 지냈느냐? 그리고 나서 너희 아버지가 너희 아버지 너희가 말하는 그 노인이 안녕하시냐? 아직도 생존해 계시냐? 라고 그들의 아버지에 대한 안부를 묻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상황이 어떤 상황이냐면 지금 막 잔뜩 긴장해 있는데 본인들의 안부를 묻고, 잔뜩 긴장해 있는데 본인들의 아버지의 안부를 묻는 거예요. 이게 순간 뭔가 좀 되게 긴장된 상태에서 부드럽고 편안하고 뭔가 그 마음에 따뜻함이 몰려오는 질문을 지금 이 형들이 받게 됩니다. 그래서 이십팔 절에 그들이 대답하되, 대답하되 우리 종 주의 종 우리 아버지가 평안하고 지금까지 생존하였나 하고 머리 숙여 절하더라. 여러분 이 앞서 구절을 보면은요, 이미 그 요셉의 형제들이 어, 애굽 총리 요셉에게 절을 했거든요. 근데 뜻밖의 본인들의 안부를 묻고 아버지의 안부를 물어주니 고맙고 감동해서 두 번째 절을 했다라고 이십팔 절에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참 아이러니한 것이 무엇이냐면은요, <clears throat> 요셉의 형들은 요셉의 꿈에 대한 이야기를 듣고 그 꿈이 이루어지지 않을 것이다, 반드시 이루어지지 않게 할 것이다 라는 생각으로 요셉을 죽이려고 하다가 요셉을 애굽의 노예로 팔아버렸거든요. 참 아이러니한 것은 그 형들의 이와 같은 행동을 통하여 결국은 요셉이 애굽의 총리가 된 거잖아요.
그러니까 참 사람이 아무로 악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좀 저항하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지 않도록 대적해 본들 하나님은 그것까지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는 분인 줄 믿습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요셉에게 준 꿈, 그 볏짚단, 형들이 요셉에게 절하게 될 것이다 라는 이 예언의 말씀이, 꿈이 정확하게 오늘 본문에 두 번이나 절을 함으로써 아, 하나님의 약속대로 성취가 되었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어찌되었건 본문의 흐름을 계속 좀 따라가 보면은요, <clears throat> 이십구 절에 요셉이 눈을 들어 자기 어머니 아들 자기 동생 베냐민을 보고 이르되 너희가 내게 말하던 너희 작은 동생이 이 아이냐. 그가 또 이르되 소자여 하나님이 내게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노라. 그리고 여러분 분위기가 지금 어떠냐 하면 잔뜩 긴장해 있었는데요, 자기와 아버지에 대한 안부를 묻더니 이제는 막내 동생을 향하여서 하나님이 내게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노라 라는 축복까지 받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뜻밖의 지금 호의를 어, 요셉의 형들이 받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모든 긴장감이 다 풀어지고 식사의 자리를 통해서 결론이 어떻게 나냐면 삼십사 절 말씀 보면은요, 요셉이 자기 음식을 그들에게 주되 베냐민에게는 다른 사람보다 다섯 배나 주매 그들이 마시며 요셉과 함께 즐거워하였더라 라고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요셉의 형들이 요셉과 식사하는 것이 얼마나 좋았냐면 함께 즐거워하였더라 라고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여러분 이 과정을 좀 짧게 요약을 해서 생각을 해보면 요셉의 형들이 양식을 구하러 애굽에 온 거예요. 뜻밖의 정탐꾼이라는 오해를 받게 된 거예요. 그 과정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괴롭게 하, 괴롭게 하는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면서 계속해서 이 일이 잘못되면 어떻게 하는가 긴장의 연속이었거든요. 두 번째 애굽의 양식을 구하러 내려올 때도 참 그 마음속에 불안한 마음이 있었거든요. 구체적으로 창세기 사십삼 장 십팔 절은 이렇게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 사람들이 요셉의 집으로 인도되매 두려워하여 이르되 전번에 우리 자루에 들어있던 돈의 일로 우리가 끌려가는도다. 이는 우리를 억류하고 달려들어 우리를 잡아 노예로 삼고 우리의 나귀를 빼앗으려 함이로다 하고. 그러니까 이 모든 과정 가운데 이 형제들은요, 불안한 마음이 가득 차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신들이 잡혀서 노예가 될 것이고 자신들의 나귀를 다 빼앗으려는 행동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긴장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뜻밖의 사건이 발생한 거예요. 자신들의 안부를 묻더니 자신들의 아버지의 안부를 묻고 또 이제는 막내 동생을 향하여 하나님의 이름으로 축복까지 빌어주니 뜻밖의 호의를 지금 받고 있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마음이 즐거웠다라고 오늘 본문의 결론을 내고 있는 것이지요. 자, 그러면 오늘 나누려고 하는 것은요, 요셉의 입장에서 이 형들에게 호의를 베풀기가 쉬웠을까라는 부분입니다.
다시 한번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면은요, 요셉의 형들이 지난 시간에 잘못을 후회할 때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창세기 사십이 장 이십일 절 말씀인데요. 그들이 서로 말하되 우리가 아우의 일로 말미암아 범죄하였도다. 그가 우리에게 애걸할 때에 그 마음의 괴로움을 보고도 듣지 아니하였으므로 이 괴로움이 우리에게 임하도다. 그럼 요셉이 당시에 정말 살고 싶었다는 거예요. 죽고 싶지 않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을 해보면 고등학교 일 학년 나이잖아요. 열일곱 살이면 이 어린 나이에 형들이 요셉을 죽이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셉이 닭똥 같은 눈물을 막 뚝뚝 흘리면서 형들 나 죽고 싶지, 죽고 싶지 않아요. 나 꼭 좀 살려주세요 라고 애걸을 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 형들이요, 그 마음에 요셉의 마음의 괴로움을 보고도 듣지 아니한 거예요. 완전히 무시하고 그를 노예로 팔아버린 거예요. 요셉의 입장에서는 다른 사람도 아니고 형들에게 막 닭똥 같은 눈물을 흘리면서 막 애걸을 복걸을 하는데 형들은 냉철한 차가운 마음으로 그 모든 것들을 다 무시하고 자신을 노예로 팔아버렸고 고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 사랑하는 아빠 엄마를 보지 못한 거예요. 그럼 그렇게 이십 년이라는 시간이 흐르게 된 거고요. 자, 그러면 만약에 내가 요셉이다라고 생각을 해보면, 이와 같은 사건이 내 눈앞에서 진짜 펼쳐졌다라고 생각을 해보면 요셉 마음속에 있었던 아픔과 상처는 평생 가야 되는 것 아닐까요? 영원히 지워지지, 지워지지 않는 아픔 아닐까요? 다른 사람도 아니고 자신의 형들이 자신의 그와 같은 부탁을 외면하고 노예 종으로 팔아버렸는데 이 마음의 아픔과 상처는 평생 가는 것이 상식 아니겠냐고요. 참 그런데 희한하게도 요셉이 칠 년 풍년 기간에 하나님의 은혜로 장자 므낫세를 낳은 거예요. 아니요, 아들을 낳았는데 이 아들의 이름을 무엇이라고 지을까라고 아마 기도하면서 생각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가 몰려온 거예요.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진행된 일이기 때문에 내가 과거의 아픔과 상처로 더 이상 나 자신을 괴롭게 하면 안 되겠다. 형들을 용서함으로 내 마음이 좀 편안해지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겠구나라고 생각하고 그 아들의 이름을 므낫세로 짓고 잊어버리게 됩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후에 요셉은 그의 형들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창세기 사십오 장 오 절 말씀인데요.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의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여러분 보셔요. 오히려 요셉이 그의 형들을 위로하고 있어요. 격려하고 있어요. 너무 걱정하지 말고 염려하지 마십시오. 이것은 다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우리 민족을 이곳으로 이끌려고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일입니다. 그러니까 너무 근심하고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여러분, 요셉은요, 자신의 아픔과 상처를 뛰어넘는 하나님의 섭리를 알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과거의 아픔과 상처를 잊을 수 있게 되었고, 그는 뜻밖의 호의를 베풀 줄 아는 사람으로 성장, 성숙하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이제 마무리를 짓고 싶은데 저를 한번 봐주시면은요, 제가 오늘 본문은 주석까지 다 살피고 난 다음에요, 지금까지 설교해왔던 어떤 본문보다 더 많이 읽었어요. 오늘 본문 안에 여러 가지 메시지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것을 뭐 세 가지, 네 가지로 나눠서 할까? 어떻게 할까? 진짜 많이 이 본문 주석을 읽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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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다음에 제 마음속에 확신이 딱 드는 거예요. 아, 뜻밖의 호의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서 말씀하라고 하시는 거구나 라고 결정하고 난 다음에요, 계속해서 이 말씀을 어떻게 나눌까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막 제 마음속에 부어져요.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우리가 하나님과 원수 되었을 때에 하나님께서는요, 하나밖에 없는 외아들 예수님을 우리를 위해서 이 땅에 보내주셨대. 그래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확증해 주셨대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순종하려고 노력하거나 기도하거나 신앙생활에 최선을 다할 때 그렇게 한 것이 아니고요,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우리가 하나님과 원수 되었을 때에, 하나님을 향하여 어떠한 선한 마음도 품고 있지 아니할 때에, 죄만 지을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여 뜻밖의 호의를 베풀어 주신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은 동일하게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원수 되었을 때, 하나님을 믿지도 알지도 않고 신이 있으면 한번 나와보라고 그렇게 막 하나님을 향하여 대적하고 못된 짓 하며 나쁜 짓 하면서 살 때에, 우리가 하나님을 향하여, 예수님을 향하여 어떠한 선한 마음도 가지고 있지 않아야 할 때에 예수님이 기꺼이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잖아요. 오히려 십자가에서 내려오라고 외치는 그들이 바로 나잖아요. 근데 하나님 묵묵히 예수님은 그 십자가를 지심으로 우리를 향하여 뜻밖의 호의를 베풀어 주셨잖아요. 그리고 오늘 본문의 요셉은 그럼 절대 호의를 베풀 만한 형들이 아니었어요. 과거의 사건을 생각을 해보면 가슴이 찢어지고요, 자신이 드디어 얻게 된 이 애굽 총리의 권세를 가지고 얼마든지 형들의 잘못에 대해서 형벌을 내릴 수 있었거든요. 근데 그렇게 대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를 생각하면서 형들에게 뜻밖의 호의를 베풀어 주고 있는 이 요셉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부탁하신다라고 저는 믿습니다.
우리 주변에 우리들의 가족이 될 수도 있고 자녀들이 될 수도 있고 직장 동료가 될 수 있는데 나에게 선으로 행하지 않아요. 요셉의 형처럼 늘 악한 행동만 계속해요. 비난하고 공격하고. 그 사람 앞에 오늘 이 본문이 우리에게 하시는 하나님의 부탁이 그거잖아요. 내가 너에게 행한 것처럼 그 사람들을 향해서라도 뜻밖의 호의를 베풀었으면 좋겠다. 그럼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시는 부탁이라고 저는 믿겠습니다. 믿습니다. 자, 그러면 그렇게 하면 상대방이요, 엄청 당황해합니다. 내가 늘 공격하고 막 찌르고 막 못 살게 굴었는데 계속해서 나에게 호의를 베풀어 주는 거예요. 계속해서 나에게 친절하게 대해주는 거예요. 계속해서 나에게 사랑을 흘려보내는 거예요. 이건 뭐지? 엄청 당황하게 됩니다. 그러나 거기서 우리가 굴하지 않고 계속해서 우리가 따뜻한 호의를 베풀면 그분 안에 아, 예수 믿는 사람은 다르구나. 예수 믿는 사람은 다르구나. 여러분, 그렇게 그 사람도 변화되게 될 것을 믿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요셉처럼 내가 정말 내 마음 같아서는 인간적인 마음으로는 호의를 베풀 만한 사람이 아니에요. 오히려 그냥 악으로 갚아버려야지 속이 시원한 사람이에요. 그러나 그렇다라고 할지라도 오늘 본문 말씀처럼 극한 상황 가운데서라도 요셉처럼 내가 따뜻한 호의를 베푸는, 뜻밖의 호의를 베푸는 저와 여러분들의 성숙한 신앙생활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